예, 오늘은 그 이월 십삼일인데요. 그 예전부터 한번 다뤄보려고 했던 주제인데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해요. 삼성전자가 현재 그 주요 매출이 그 반도체 쪽에서는 D램하고 낸드 플래시, 그 다음에 이제 비메모리 쪽이 있는데, 어, 중국은 지금까지 삼성전자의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는 어, 경쟁, 경, 같이 경쟁하는 상대로 봐야 할 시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낸드 플래시 쪽은 어, 기술적 난이도가 D램보다 약간 낮은 단계이기 때문에 어, 언젠가는 추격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 시기가 이제 오지 않았나 생각해요. 이제 어, 소수의 의견이긴 하지만 중국의 어, 와이엠티씨 양쯔 메모리 테크놀로지가 어, 쓰리디 낸드 플래시 분야에서 삼성과 하이닉스를 앞섰다는 얘기도 나와요. 어, 근데 근거가 뭐냐면은 와이엠티씨가 이백삼십이 단짜리를 이미 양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낸드 플래시를. 근데 삼성과 하이닉스는 아직은 이백삼십이 단보다 낮은 단계 단수에 그 낸드 플래시를 생산하고 있고, 근데 단수가 높다고 무조건 그 성능이 더 고성능이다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와이엠티씨가, 티씨가 이백삼십이 단 맞는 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어, 좀 시간이 지나면은 삼백 단, 삼백오십 단까지 쌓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종전에는 낸드 플래시 쪽을 삼성과 하이닉스가 만든 거를 중국이 다 사주는 방식이었는데, 이제는 그 중국 내에서 어, 꼭 필요한 곳이 아니라면은 자기네 국산, 어, 낸드 플래시 공장이 사실 삼성 하이닉스 모두 다 중국에 있긴 하지만 중국에서 이제 중국 업체 걸 사주게끔 강제해서 하면은 삼성과 하이닉스는 이제 낸드 플래시 쪽에서는 중국이 그 점유율을 가져가게 되면은 매출이 증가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그 D램 쪽에서는 또 마이크론의 추격이 가파르다는 주장이 나와요. 어, 마이크론이 사 세대 D램의 경우 공, 어, 공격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삼성과 하이닉스는 좀 위기감을 느껴야 되는 상황에 그 직면해 있어요. 워낙에 수요가 좋은 쪽, 그 좋은 분야이기 때문에 이거를 중국과 미국이 그냥 뺏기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산업에서 워낙 그 비중이 큰 반도체 산업이 어, 계속해서 이게 경쟁자 없이 탄탄대로로 갈 거라는 거는 좀 너무 아니라는 생각이에요. 어, 다음 뉴스 한번 볼게요.
어, K반도체다 칼을 겨냥한 중국이 차세대 꿈의 D램 선점 나섰다. 차세대 꿈의 D램이 뭐냐면은, 어, 창신 메모리에서 개발한 건데, 보통은 D램이, 어, 그 한 개의 트랜지스터와 한 개의 커패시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이 커패시터 부분을 없애버리고 두 개의 트랜지스터로 만든 D램을 만드는 거예요. 이 커패시터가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데 이걸 없애버린 거죠. 근데 이걸 이렇게 하, 만든 이유가 뭐냐면은, 어, 네덜란드 그, 어, 뭐냐, 네덜란드 업체의 그, <clears throat> 그 에이에스엠엘의 노광 장비가 중국으로 원활하게 들어오지 않으니까, 어, 이유브이 노광 장비 이거 사용 안 하고 그 지금 현존하는 D램보다 더 용량이 큰 D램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중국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한 거예요. 근데 이게, 어, 실제 생산을 해서 양산이 되게, 되게 되면은 D램 쪽에서 좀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어, 중국이 단숨에 우리나라 D램 쪽 기술을 추격하는 이 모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 낸드 플래시보다 기술적 난이도가 좀 높은 D램이긴 하지만 이 분야도 좀 잘 봐야 돼요. 어, 게임 체인저라고 하죠. 뭐 이제 여기서 표현하기를, 어, 쓰리디 D램을 그 저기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중국이 개발하고 있고, 어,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실적을 보겠어요. 실적이, 어, 네이버에서 사실 예상할 때는 사 분기 영업이익이 칠 조가 나올 거라고 했어요. 근데 실제는 사 조가 나왔죠, 영업이익이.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이제 삼월 달, 삼, 이천이십삼 년 삼월, 그러니까 일 분기와, 네, 어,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clears throat> 이미 더 낮게 추정을 했는데 잘하면은 영업이익이 삼성전자 적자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반도체 쪽에서, 어, 자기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보다 더 인건비가 싼 나라랑 D램, 낸드 플래시 경쟁하지 않았어요. 대부분 다 삼성 하이닉스보다 인건비가 비싼 나라였기 때문에 제조 원가 경쟁력이 워낙 높았지만, 이제 중국과 경쟁하게 되면은 본격, 본격적인 경쟁은 아니더라도 이제 경쟁이 시작되게 되면 얘네들도 과점 시장이긴 하지만 가격 결정을 그 삼성전자가 이렇게 높게 하긴 힘들 겁니다. 그러면은 실적이 어느 정도 수요가 늘어나기 전까지는 좀 과거 같은 퍼포먼스 나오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지금 현재 또 고금리 상황에서는 휴대폰 같은 것도 좀 덜 팔리고, 어, 삼성전자 가전 같은 경우는 지금 아예 안 팔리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위기가, 아, 위기 아니고 매출 부진이 단기에 끝날 걸로 보고 그 들어오는 개인들이 있고, 지금 뭐 외국인 기관들은 약간 펌프질 하는 거죠. 주식에 대해서 어, 희망을 주면서 다시 더 들어오고, 또 공매도 숏커버도 해야 되니까 지금 봤을 때 삼성전자 내년 실적은 좀 약간 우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왜 그런, 왜 우울할 수밖에 없냐면은 미국이 삼월 달에 그 오 점 영 퍼센트로 상, 금리 상단을 올리는 게 지금 압도적으로 우세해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월 달에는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올리, 올리는 게 압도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고금리 상황에서는 그 물가가 이렇게 오르기 때문에 이런 고금리를 정책을 쓰는 건데, 물가가 오르고 이렇게 고금리면은 어, 가처분 소득이 이게 크게 늘기 힘든 상황이에요. 가처분 소득에 여유가 있어야 좀 아이티 제품도 좀 사고 삼성전자 실적도 잘 나올 텐데 지금은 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이제 이 지금 현재 그 물가 상승률이 낮게 나오는 이유가 그 헤드라인 인플레이션 지표인 유가가 그나마 좀 낮게 유지됐기 때문에 그런 건데, 앞으로 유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유가가 제가 보는 거는 유가 이거 월봉이에요. 근데 어 여기가 이천오 년에서 이천칠 년 부분, 부근인데 이때도 이렇게 한번 크게 올랐다가 이렇게 쭉 빠졌었어요. 이렇게 이게 쭉 빠졌었는데 여기 부분이, 근데 지금이 저는 이때랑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다가 일 차적으로 한번 조정을 쫙 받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러시아도 감산한다고 하고 오펙 플러스도 감산하고, 또 미국 같은 경우에 셰일 가스 뽑아내면은 어, 셰일 오일 쪽이 그 생각보다 처음 뽑아내고 나서 이렇게 오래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가가 좀 높은 상태로 유지돼야지만 셰일 오일을 그 신규 유정을 파고 할 텐데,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캐나다 그 석유가 미국으로 원활하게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어, 제 생각할 때 이게 여태랑 똑같아요. 어, 이렇게 아마 갈 것 같아요. 제 생각할 땐. 그랬을 경우에 이번 이 당시에 그 파, 그 파동의 길이보다 지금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크고 길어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 말이나 이천이십사 년 초에는 어, 이 여기 백사십, 백오십 달러 여기를 좀 뚫지 않을까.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더 가속화되면서 어, 이 Fed에서 금리를 어, 저 오 점 오까지 예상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보다 좀 더 높고 저는 육 퍼센트대 금리라 한번 나올 것 같다. 그럴 경우에 이제 삼성전자 주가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러니까 과거에는 삼성전자가 디램이나 낸드에서 중국은 안중에 없었어요. 중국 기술력이 너무 떨어지니까. 근데 이제 그 이제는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아, 삼성전자가 어, 긴 상승의 끝이, 긴 상승의 끝이, 긴 상승의 끝이 여기서 이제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딱 그 주식하는 사람들 아시겠지만 여기가 그 전형적인 고점에서 다 털어먹는 연봉, 이거 차트거든요. 연봉이에요. 이게 연봉인데, 어, 그런 모양이 딱 나와버렸어요. 그런 모양이. 그래서 여기가 이, 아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뭐 A파가 나온 거고, A파. 그다음에 이제 잠시만요. 여기 삼성전자를 이걸로 보는 것보다는 인베스팅으로 볼게요. 이 차트가 너무 불편하네요. 이게 그 증권사 차트가.
이 D라고 써 있는 거는 배당했던 것 같아요. divide에서. 근데 이게 삼성전자가 이게 그 인베스팅에서 그 주가 보정하는 걸 모르겠네요. 제가 이거, 이거가 그 액면 분할을 하면서 주가 자동 보정이 안 되네요. 이게. 음, 일단 아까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저는 A 파동으로 봐요. 그리고 어, 아마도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얼마 올라오진 못할 거예요. 이제 저는 B 파동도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C 파동이 어, 어디까지 갈 거냐. 어, 아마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만 오천 원 정도까지 삼성전자. 이게 좀 더 이제 기간이 길 수도 있죠. 이렇게 어, 이십사 년도까지. 어, 이런, 이런 그림 나오지 않을까. 삼성전자 뭐 만 오천 원 정도. 그러니까 이게 어, 비파동이 좀 더 높을 수도 있어요. 뭐 지금 뭐 지금보다도 육만 칠천 원 이런 데까지 가, 가서 그러면은 여기가 한, 잠깐만요. 삼성전자가 A파가 어, 사만 삼천 원 정도 빠졌고 B파동이, C파동이 한 오만 원 정도 빠지는 거죠. 오만 천 원 정도. 어, 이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러면은 삼성전자 조정이 마무리되는, 이 근데 이렇게 왜 마무리되냐? 그 환율을 일단은 얘네들이 엄청나게 원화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그 돈을 뺀, 빼는 거죠. 그리고 어, 신용 반대매매, 반대매매가 무조건 나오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좋은 기업이 그 위기에 빠지게 되고 좋은 기업이 구조, 구조조정, 구조조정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회사를, 회사에 쓸데없는 인력이 없고 가볍, 가볍게 만들면서 기업의 경쟁, 경쟁력이 생겼을 때, 어, 회사의 주식을 다 쓸어가는 그런 방식을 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일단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낸드 플래시에서 지금은 제재를 해, 하기 때문에, 어, 애플에다 충분히 팔아먹을 실력이 되는데, 와이엠티씨가, 와이엠티씨가 애플과, 애플에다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충분히 팔아먹을 실력이 되는데 못 팔게 하고 있어요, 미국이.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어지간한 중국 회사들은 그 와이엠티씨의 낸드 플래시를 살 거예요. 어, 그러면은 원래는 이게 삼성과 하이닉스가 먹는 시장인데 뺏기는 거죠. 일단 낸드가 이렇게 먹히기 시작하면 D램도, 어, 시간 문제다, 따라오는 게. 어, 그렇게 예상할 수 있고, 비메모리 쪽은 원래 중국이 워낙, 워낙 잘하고 있고요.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시 한번 그 준비해서 새로운 비트코인과 경제 뉴스를 준비해서 방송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